어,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같이 읽도록 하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 일러 가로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탐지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오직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 밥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예. 오늘 본문을 보면 여호수아 갈렙의 고백이 등장을 합니다. 우리가 민수기 십삼 장에 보게 되면 열 사람의 고백이 등장을 하고요. 거기에 정반대되는 두 사람의 고백이 오늘 본문 속에 나타납니다. 같은 환경을 보았습니다. 같은 상황들을 그들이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겪고 난 다음에 보고는 전혀 달라요. 그들의 가슴을 관통한 다음에 자기들이 보았던 현실에 대한 설명은 너무나 판이하게 다릅니다. 같은 걸 보더라도 어떻게 이해하는가, 또 그 해석에 대해서 전혀 분분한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차이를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는가? 그것은 바로 지식의 차이도 아니었고요. 혹은 상식의 차이도 아니었고요. 그것은 바로 그들의 영적인 차이였습니다. 그래서 민수기 십사 장 이십사 절에 보게 되면 오직 내 종 갈렙은 그 영이 그들과 달랐다라는 말씀으로 이 다름에 대해서 우리에게 설명을 합니다. 세상이 보는 가치관과 하나님의 사람들이 보는 가치관은 사뭇 간극이 커요. 아, 그 사람이 무엇을 보고 웃는가, 무엇을 통해 우는가, 무엇에 그 사람의 물질이 투자가 되고 무엇이 그 사람의 심장 박동을 뛰게 하는가, 이런 것들이 다 보면 그 삶을 존재케 하는 하나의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그 근거가 때로는 좋은 것도 있어요. 자녀가 내 삶의 이유가 된다. 참 좋은 이야기입니다. 또 서로 부부간의 관계와 사랑이 삶의 동력이 된다. 그것도 참 소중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은 다 상대적이고요. 때로는 그 좋았던 관계들이 인생 속에 균열을 줄 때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어떤 때는 그렇게 좋은 관계들이 균열이 와서 삶의 근거를 상실하거나 삶의 가치를 상실하게 만들 위험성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전에 아, 우리 아주 오래된 동역자 중에 아들 바보가 한 분 계셨어요. 엄마가 딸을 둘 낳고 이제 마지막 막내를 아들을 낳는데 이 아들을 금이야 옥이야 키웁니다. 정말 옆에 있는 다른 분들이 볼 때도 이 아들은 끔찍한 아들이었어요. 정말 귀하게 여기는 아들입니다. 당시는 그 당시에 뭐 사실 어, 문화생활을 별로 못하니까 목욕탕에 가는 것도 뭐 한 달, 두 달 이렇게 오래간만에 가는 그런 상황이었는데도 아들을 위해서는 물불 안 가리는 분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세상이 무너지는 표정으로 예배당에 왔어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지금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집사님 왜 그렇게 세상이 무너지는 표정으로 왔냐 그랬더니 갑자기 한숨을 푹 쉬면서 아휴, 자식 다 필요 없대요. 그래. 아니, 자식 다 필요 없으면 딸이 필요 없다는 거요, 아들이 필요 없다는 거요. 그리고 속으로 아들은 아니겠지 생각했습니다. 그랬더니 아유, 아들 새끼 필요 없어요 그래요. 아니, 그 아들에게 목을 메고 사는 분인데 갑자기 아들 새끼가 필요 없대. 그래서 제가 또 궁금하잖아요. 물었더니 참 사연이 기가 막혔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분이 이제 아파트 앞에 보면 그 어, 경비실 앞에 이렇게 공중전화 박스가 있는데 예전에는 모바일 폰이 없었으니까 자기 아들이 거기 공중전화 박스에 들어가가지고 전화를 하는데 분명히 앞에는 마켓 가다가 슬쩍 봤는데 자기 아들 같은데 아니겠지 그러고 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장을 한참 봤는데 그게 한 뭐 이삼십 분 봤나 봐요. 들어가다가 보니까 여전히 있어서 봤더니 진짜 자기 아들이에요. 가만히 다가서서 들어봤더니 뭐 그냥 여친하고 막 얘기하는데, 아니 그 오랜 시간 서가지고도 그냥 시간 줄 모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그때 등짝을 때리고 전화기를 확 뺏으려다가 그래도 인격이 있어서 이제 경비실 옆에서 기다린 거예요. 언제 끝내나 그랬더니 한 시간 내내 전화더래. 한 시간에 그것도 서서 가지고 나온 그 녀석을 붙들어가지고 학원에 가야 되는 시간인데 학원도 안 가고 거기서 딱 걸린 거죠. 가지고 나무랬더니 막 아이가 벙벙 뜨더래요. 엄마, 내 전화기 엿들었냐고. 그래, 들었어. 그 기집애가 좋니? 내가 좋니? 그랬더니 뭐 전혀 일 초도 안 걸리고 그 애가 더 좋아 그러더래요. 그때 그냥 멘붕이 왔어요. 영혼이 나가버렸어요. 영혼이 빠져나왔어요. 그래서 그냥 영혼 우는 눈동자로 예배당에 온 거예요. 사실 예배 올 날이 아닌데 그냥 왔어요. 그래서 그런데 하필 왜 예배당에 왔냐 그랬더니 발길이 끌렸대요.
참 그 소중한 아들인데도 경쟁에 밀린 거예요. 그때가 와요. 아들 가진 엄마들, 그때가 곧 와요. 속히 와요. 그러니까 <laughs> 그 아들이 너무 귀하고 소중하지만 진정한 복은 아닌 거예요. 진정한 복은 아닌 거예요. 며느리에게 뺏겨버리면 아이 저 바보 같은 놈, 속에서 부글부글 끓어요. 그래서 유명한 격언이 있습니다. 며느리의 남편을 네 아들이라 하지 말라. 여기 보면 다 며느리의 남편들을 잘 키우는 우리 동역자들이 있어요. 아까도 보니까 우리 어, 원아무개 어, 엘더가 막 열심히, 내가 분명히 아내는 여기에서 그 코디팀에서 같이 일하는 걸 봤는데 왜 저렇게 혼자 뛰어가나 그랬더니 애들 데리러 간대요. 아들 둘을 데리러 가는 거야, 아빠가. 아, 참 안 됐어요. <laughs> 며느리 남편들을 모시러 가는 거예요. 그렇게 열심히. 좀 뿌듯하긴 하지만 사라지는 것들이에요. 오늘도 이제 보면 좀 이따 아들 또 나와서 기도할 텐데 군대로 보내죠. 그래서 참 한편으로 보면 영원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다 지나가는 과정이에요. 그러면 딸은 별건가요? 물론 딸은 중요하지만 간혹 딸에게 목매달았던 딸바보들이 정말 가슴 아프게 우는 장면을 많이 봐요. 제가 줄에서만 알잖아요. 이렇게 참 애틋해요. 아, 어떡하냐, 어떡하냐, 울면 어떡하냐, 그럴 때가 있어요. 아니나 다를까 울면 저도 찡해져가지고 안 보려고 애를 쓰죠. 제가 줄에 설 때 신부 측을 안 보는 이유는 우니까 그래요. 음, 안 울면 제가 바라보죠. 저도 괜히 찡해질까 봐. 아, 사랑을 주는 대상이지 우리가 공급받는 대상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영원하지가 않아요. 어떨 때는 정말 내가 눈물로 기도하고 희생하고 섬기는 대상이지만 그게 영원하지는 않아요. 자, 소중한데도 영원하지 않네요. 가장 귀한데도 영원하지는 않네요. 그럼 어떤 게 영원할까요? 그렇게 소중한 내 자식들조차도 영원하지 않다면, 그게 절대적인 행복이 아니라면 뭐가 영원할까요? 성경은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해요. 우리가 찬양에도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지혜로 나를 지키셨네. 오 신실하신 주 하는 찬양이 있잖아요. 신실하세요. 신실하단 말은 변함이 없다는 뜻이에요. 절대로 변함이 없어요. 그 사랑 변함이 없고 나를 향한 그 태도도 변함이 없어요. 항상 나를 사랑하시고 즐거이 부르시고 기뻐하세요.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이 복이 있도다 말씀하세요. 이건 절대적인 복이에요. 물론 자녀들이 있는 것도 복이고 환경의 복도 다 복은 복이지만 다 그건 상대적이고 유한한 것들, 사라지지 않는 복, 영원한 것은 하나님과 그에 연관된 그 모든 것을 성경은 복이라고 말하죠. 그래서 베델은 복의 근원되기 위한 소중한 과정이라는 거. 이 관점이 필요합니다. 관점이. 많은 분들은 은혜 공동체에 대해서 상당히 좀 오해하는 분들이 계세요. 거기 가면 뼈도 못 추린다는 둥, 뭐 사람을 갖다 휘둘러서 그냥 아주 그냥 보기 좋게 연단한다는 둥. 아, 근데 나쁘진 않아요, 그런 소리가. 아, 은혜 공동체는 솔직히 보면 새가족들이 많은데, 지난주에도 새가족들 뵈니까 한 거의 오분의 사가 흔히 깡신자들이에요. 즉 가족들이 전도하거나 옆에 있는 다른 분이 전도해서 오신 분들, 수분이 전, 아, 등록했다면 거의 뭐 그 중에 열여섯, 일곱 분은 대부분 깡신자들입니다. 저는 그때가 참 행복해요. 왜냐하면 이분들은 어떻게든 이렇게 하면 돼, 저렇게 하면 돼 할 테니까요. 처음에 등록까지가 어렵고 처음에 신앙의 어떤 그 기본기를 세우는 것까지가 어렵지, 그 다음부터는 정말 이분들은 다 아멘 할 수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문제는 닳고 다른 사람들이 있어요. 막 신앙생활 오래 하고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고 뭐 오라는 곳으로도 갈 곳은 많고 이런 분들. 그래서 나름대로 좀 쉽게 하고 싶은 분들, 아, 정말 잘 만났죠. 은혜 공동체에서 뭔가 끝장을 봐야 되죠. 여러분, 공연히 이분들을 우리가 들들 볶는 것 같겠습니까? 사실 쉽지는 않아요. 매주 월요일마다 아침 아홉 시부터는 오셔서 숙제 검사하는 분들이 계세요. 수업은 열 시 반인데 아홉 시부터 일찍 오셔서, 제가 일찍 온 분들을 이해하는 게 뭐냐면 조금 있다 와도 되는데 다른 사람 없을 때 와서 빨리 받고 싶은 거예요. 정성을 다해요. 혹시 교수가 좀 봐주지 않을까? 혹시 중간에 틀리더라도 창피하지 않도록. 아, 그런 분들이 이제 아홉 시부터 오세요. 그래가지고 다 아, 숙제 검사하고 난 다음에 올라가시죠. 제가 참 뵈면 애틋합니다. 누구의 아내로 살고 누구의 어머니로 살다가 말씀 앞에 다가섰죠. 참 아직도 풋풋한데 세상에서는 누구의 엄마. 과거에는 학생이었고 과거에는 배움의 현장에 있었는데 이제는 그냥 과거의 추억으로 남아버리고 말았죠. 아, 얼마나 존귀한가, 얼마나 가치 있는가.
세상은 자꾸 편견을 가지고 바라봅니다. 어, 나름대로의 그 관점이 다 다르기 때문이죠. 사람을 보는 관점도 다 다르고요. 어떤 환경 조건을 보는 관점도 다 달라요. 제가 지난번에 어떤 자매에게 제가 좀 심각하게 얘기했습니다. 아무개 자매, 여기 있어서 좀 마음이 그렇긴 한데 어, 아무개 형제는 어떠냐? 내가 보니 참 괜찮다. 남자는 남자가 봐야 된다 그랬더니 그 자매가 아, 목사의 말을 듣기는 듣는데 좀 상당히 얼굴 표정이 실망하니 싹 느껴가는 표정이에요. 아, 그래서 제가 굉장히 좀 당황했어요. 아, 이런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거구나. 아, 그게 좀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아니, 목사가 보기 괜찮은데. 근데 그 자매의 표정은 그건 목사님 생각이지요 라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그렇게 말만 하고 그냥 먼 산 바라봤어요. 지금 그 자매 잘 들어요. 관점이 중요해요, 관점이. 어, 지난번에 또래청 그 여학생들이 몇 명 있길래 제가 이렇게 농담처럼 물었어요. 어, 또래, 그 또래청에서 누가 빛나? 그랬더니 갑자기 저를 쳐다보면서 <laughs> 없어요. 그러더라고. 아니, 아, 그런 대답이 어디 있어요? 빛나는 사람들 얼마나 많은데 여기에. 아, 이거 빛나는 거 말고. 그랬더니 다행히 그 중에 한 자매가 있어 그래도. 그래요? 그러니까 뭐가 있니? 그래요. 내가 보기에 자기가 없는 것 같죠. 관점이 참 중요한데 이렇게 고귀한 형제가 얼마나 많은데 없대. 아, 참. 아, 눈은 뜨고 다니는지 모르겠어요. 라식을 해야 될지. 관점이 참 중요한데 우리가 세상 관점이 너무나 교회 안에 많이 들어와 있어요. 좋고 나쁘고 크고 작고 너무 단선적이에요. 여러분, 그 사람의 가치를 봐야죠. 그 사람의 장점을 봐야죠. 그 사람의 고귀함을 봐야 되죠. 그걸 보는 눈을 우리가 식견이라 그래요. 지식을 가지고 봐야 돼요. 우리 너무 결여돼 있어요. 세상 가치관으로. 여기 본문에 보면 열 명의 모든 정탐꾼들이 그 땅을 같이 봤는데 그 땅을 악평해요. 백성을 삼키는 땅이 될 것이다. 필경 우리의 처자가 사로잡히게 될 것이다. 그들은 강대하고 그들은 거인족이고 우리는 거기에 비하면 메뚜기 같다. 그러나 전혀 다른 고백을 두 사람이 합니다. 그들의 신은 죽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이런 극명한 차이가 어떻게 나타납니까? 그 영이 달랐어요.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과 육체적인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과의 극명한 차이였어요. 제가 가끔 우리 청년들의 에스엔에스 이렇게 훔쳐볼 때가 있습니다. 본의 아니게 뭐 친구 맺었으니까 뜨잖아요. 이게 떠서 보면 그, 그 사람의 어떤 정체성이 드러납니다. 먹는 것만 잔뜩 찍어 올리는 <laughs> 친구들이 있어요. 이거 뭐지? 어, 뭐 음식에 관심이 있든 아니면 그런 나름대로의 비전이 있다면 좋겠지만, 어, 자기가 바라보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관점이 중요해 거기에. 그래서 그 에스엔에스를 적어도 하려면 내가 무엇을 바라보는가를 거기다가 피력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좀 우리 청년들의 가슴 속에 그런 막 멋있는 관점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파란 하늘을 딱 찍어놓고 거기다 뭔가 글을 쓸 수도 있잖아요. 좀 더 높은 이상으로 살고 싶다는 둥, 아니면 저렇게 푸른 하늘처럼 내 안에 어느 것도 가리우지 않은 순수함으로 살고 싶다는 둥. 그러면 그 사람이 뭘 추구하는가에 대한 느낌이 형성일 텐데, 파랗다, 어쩌라고. 그러니까 모든 걸 내가 바라보는 관점을 잘 표현하는 게 그 사람의 감성이고요, 그 사람의 실력이고요, 더 나아가서는 영성이에요. 아무리 내가 관점이 좋아도 이걸 잘 피력하지 않으면 그걸 누구에게 전달할 수가 없잖아요. 여기 본문에 보면 입술을 열어 말하기 전까지는 이들의 관점이 드러나지 않았고요. 이 입술을 열어서 그 자기의 관점을 드러내기 전까지는 이 사람이 누군가에 대한 분명한 해답이 없었어요. 열 명도 나름대로 리더십이 있는 사람들이었고 두 명도 마찬가지였어요. 봤죠? 그리고 그것을 입으로 표현할 때 우리는 극명한 차이를 봅니다. 열 사람은 하나님의 영이 없는 사람이었다. 그래서 그들은 부정적으로 말했고 파괴적으로 말했고 그리고 하나님께 대해서 대항하는 언어로 말을 하죠. 그러나 두 사람은 입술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 긍정을 말했고 희망을 말했고 비전을 말했다. 극명히 드러나요. 그래서 관점은 내가 그냥 보는 걸로 끝나지 않고 표현하고 영향력을 드러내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참 소중하게 이야기합니다.
어, 제가 이제 우리 어, 그 아카데미 친구들에게 별명을 좀 잘 붙이라 그래요. 절대로 그 사람의 외모를 비하는 별명을 붙였다가는 내가 용서치 아니하리라. 제 별명이 뭔 줄 알죠? 태초로부터 와리바시, 이건 일본어니까, 어, 찹스틱, 뽀대, 뭐 이게 제 별명이었어요. 그러니까 참 눈 감아도 다 알잖아요, 어떤 이미지인지. 근데 그건 굉장히 잔인한 거예요. 저도 어, 제 야학 동창한테 맷돌이라 그랬거든요. 왜냐하면 곰보였어요. 이거 얼마나 잔인해요. 어, 그 사람의 장점, 그 사람의 가치관을 우리가 좀 이렇게 농축해서 불렀으면 얼마나 좋을까. 뭐 눈망울이 큰 사슴이라는 둥 이렇게 좀 뭔가 멋진. 그래서 예전에 제 친구하고 둘이 어, 별명을 붙였습니다. 저는 한음, 그 친구는 오성. 그랬더니 다른 사람이 몰라요. 한음 어디 갔는가 그랬더니 아무도 몰라. 결국은 뽀대 그러니까 다 알아요. 이런, 우리가 세상의 가치관에 휘둘리지 말자. 세상의 관점으로 살지 말자. 하나님의 사람의 존귀한 관점으로 살자. 어, 어제 우리 손자 손녀들이 왔는데 아내가 고 막내가 있거든요. 이제 네 살짜리인데 지 할머니를 불러요. 친할머니. 당진에 계신 분은 외할머니인데 항상 와서 부를 때 외할머니, 인천할머니 그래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얘가 뭐가 이렇게 마음이 동했는지 이쁜 할머니 그래요. 근데 아내가 얼마나 얘를 이뻐하는지 몰라. 할머니 누구? 이쁜 할머니. 허, 세상을 다 줄 것 같아. 외할머니는 당진 할머니, 할머니는 이쁜 할머니. 그랬더니 요것이 얼마나 영악하냐면요, 지 언니가 언니가 인천 할머니 그랬대. 그랬더니 아니야, 이쁜 할머니야 그랬다고 또 좋아요. 그래서 아, 참 관점이라는 게 그만큼 운명을 바꾸는구나. 사랑의 차원이 달라졌어요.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볼 때마다 세상이 정말 더럽다, 악하다, 썩어질 놈의 세상, 이게 아니라 여전히 세상을 향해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이 이 땅을 회복하시고 이 땅에 진정한 평화가 도래하고 이런 어려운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고 여전히 사람들의 가슴속에 푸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올 것이라는 희망을 가지고 그들을 바라보는 관점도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이죠. 우리 안에 그런 소중한 생명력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같은 것을 보지만 전혀 다른 가치관으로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신앙적인 관점에서 현실을 바라보게 도와주시고 절망을 말함이 아니라 희망을 말하며 우리의 진정한 가치를 설정하며 오직 하나님에 의해서 살아가는 복된 삶을 선언하는 신앙 되게 도와주옵소서. 동역자들을 바라볼 때마다 그들의 진정한 가치를 우리가 서로 하나하나 확증하며 모두를 존귀 여기며 함께 동역할 때마다 진정한 회복과 하나님의 역사심 우리 안에 더 가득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안에 진정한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이 땅을 변화시키는 거룩한 은총들이 우리 안에 가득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